엄마 없다고 울고, 엄마가 날 사랑해주지 않는 것 같다며 속상해하고, 엄마 이거 해줘 저거 해줘, 사과 깎아달라, 딸기 달라, 엄마 옆에서만 엄마 껌딱지처럼 붙어있고 잘 때도 엄마 옆에만 꼭 붙어 자던 내 아이. 항상 옆에서 조잘조잘 엄마 귀가 떨어져 나갈 정도로 계속 수다를 떨던 내 아이. 어느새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고 엄마가 집에 와도 방에서 나와보지도 않아요. 엄마의 말 들어도 들은 채 하지 않고요. 들어도 건성으로 대답하고요. 엄마를 귀찮아하는 것 같습니다. 친구만 찾고 친구랑만 대화를 해요. 핸드폰만 하고 방에만 들어가 있습니다. 사춘기일까요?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라고는 하지만 엄마인 나는 좀 씁쓸하죠. 아이가 엄마만 찾던 그 아기 시절이 그립죠. 보통 이런 시기는 옵니다. 아주 극히 일부 사춘기가 크게 오지 않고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 사춘기가 격하게 온다는 것은 그만큼 감정적으로 성숙해질 기회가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이 시기가 자연스럽게 오고 또 지나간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엄마 껌딱지 그립지만 아이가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정서적인 독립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이제 아이의 큰 방향만 생각하며 그 외엔 아이를 지켜볼 뿐입니다. 아이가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엄마를 무시한다고 생각을 해도 이건 아시겠지만 호르몬의 탓일 가능성이 높고요. 예의 없어 보이고 너무 막 나가 보이겠지만 이 시기는 지나갈 가능성이 큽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호르몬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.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본인이 가장 무서운 건 내 아내의 갱년기와 우리 아이의 사춘기가 겹쳤던 그 시기이다. 그만큼 호르몬의 힘은 굉장합니다. 그리고 지나갑니다. 이 시기가 지나면 엄마와 자녀와의 건강한 관계는 다시 천천히 회복되고 확립될 거예요. 우리 아이 감정적인 변화도 크고 엄마를 좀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친구만 너무 따르는 것 같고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하겠지만 이걸 아, 성장했구나 하고 기특해 하시고 자랑스럽게 여겨주세요. 우리 아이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. 힘든 시기 겪고 계신 겁니다. 물론 정말 속에서 부글부글 끓겠죠. 그만큼 이 시기는 우리 아이의 성장에도 그리고 엄마인 나의 성장에도 큰 도움을 줄 겁니다. 우리 내면적으로 아이와 같이 성장해 봅시다. 저는 엄마가 성장하는 엄마 성장 전문 채널 함께 맹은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채널에서는 아이가 숙제를 하지 않을 때, 책을 죽어도 읽지 않을 때, 챗 지피티 시대엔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, 그리고 영어에 대한 생각 등의 콘텐츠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 채널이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콘텐츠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